안녕하십니까. 시립관악노인종합복지관 정지영 물리치료사입니다. 흘러가는 세월을 되돌릴 수 없는 것처럼 퇴행성 관절염도 일단 시작되면 진행을 막을 수 없습니다. 이러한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 알고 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립관악노인종합복지관에서는 퇴행성 관절염이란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많은 관절 질환 중에 가장 흔한 질환으로 관절 표면을 구성하는 연골의 소실로 인해 관절을 보호하는 충격 흡수 작용이 없어져 결국은 움직일 때마다 뼈끼리 마찰하게 되어 관절의 통증과 기능 장애를 초래하는 질환입니다. 퇴행성 관절은 과거 단순히 노화로 인한 연골의 퇴행성 질환으로 생각하였으나 최근에는 관절 표면의 연골에 다양한 병적 변화가 초래되어 시간이 지날수록 연골이 소실되어 증상을 초래하게 되는데, 최근에는 특히 노령 인구의 증가로 인해 환자들의 수가 폭증하는 추세입니다. 아직까지 대부분의 환자들은 퇴행성 관절염은 머리가 휘어지거나 피부에 주름이 지는 것 같은 노화 현상이 불가피한 질환이고 미비한 장애만을 남기는 양성 질환이며 일단 진단이 이루어져도 치료적으로 특별히 해줄 것이 없다는 등 잘못된 생각이 많습니다. 노년층에서 빈도가 높은 것은 이미 젊었을 때부터 있었던 원인 요소가 오랫동안 노출되어 생긴 결과입니다. 비록 젊은 연령층에서는 경미한 증상만을 보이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노년층에서 주로 발생하고 또한 심한 장애를 동반합니다. 퇴행성 관절염의 원인은 노화, 유전적 요인, 비만, 관절의 기계적 손상, 류마티스 관절염, 감염성 관절염, 통풍과 같은 염증성 관절 질환의 후유증 등의 원인적 요인소들이 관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무릎 관절염의 경우는 주로 고연령, 비만한 여성, 쪼그리고 앉아서 하는 업무를 하거나 무릎을 구부리고 앉기, 계단 오르기와 같은 무릎의 긴장이 가중되는 직업에 종사하는 경우에서 빈번하게 발생하여 통증과 함께 관절의 경직으로 운동장애를 함께 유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에서는 서양에 인해서 흔히 문제가 되는 고관절보다 무릎 관절에서 임상 증세를 흔히 일으키고 있는데, 서양인의 입식 생활과 달리 좌식 문화가 발달한 동양의 경우 양반식 책상다리나 온돌식 주거생활, 화장실의 차이, 어른 앞에서 무릎을 꿇고 앉는 것과 같은 사회문화적 양식의 차이가 무릎의 과도한 굴곡 상태를 지속시킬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가사노동에서 기계화가 되어 있지 않아 무릎을 땅에 대고 물걸레질을 하는 등 동양적인 생활 양식의 많은 부분에서 과도하게 무릎에 긴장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의 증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해당 관절을 움직일 때 통증을 느낍니다. 두 번째, 걸을 때 관절에서 소리가 납니다. 세 번째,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을 펴기가 힘듭니다. 네 번째, 관절 운동에 제한을 받습니다. 다섯 번째, 똑바로 앉은 정자 자세가 힘듭니다. 여섯 번째, 무릎, 엉덩이, 고관절, 발과 척추관절 등이 아픕니다. 일곱 번째, 계단 오르기가 어렵습니다. 여덟 번째, 골극, 가시 같은 모양의 더 자라난 뼈가 형성되기도 합니다. 치료는 환자의 증상이 심한 정도에 따라 치료 방침이 결정됩니다. 우선 약물요법 이전에 무릎에 심한 스트레스를 주는 활동을 되도록 피하고 하이힐보다는 쿠션이 좋은 신발을 사용하고 과체중인 경우 이상적인 체중으로 감량함으로써 관절염의 예방 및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무릎 퇴행성 관절염이 있는 환자분께 운동을 권하면 무릎이 아픈데 운동을 해도 괜찮을지 걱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관절염 환자에게 적절한 운동은 오히려 통증을 완화하고 증상 약화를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통증이 있다고 해서 움직이지 않으면 근육과 뼈가 약해져서 점점 관절을 사용하기가 더 어렵게 됩니다. 무리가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꾸준히 운동을 해 관절 주변의 근육과 인대를 강화시키는 것이 퇴행성 관절염의 관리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다만 이미 무릎 관절이 상당히 마모된 상태이기 때문에 상태에 맞춰 부담되지 않는 운동을 해야 합니다. 무릎 퇴행성 관절염이라면 수영이나 아쿠아로빅 등 물속에서 하는 운동, 실내 자전거 타기 등의 운동이 좋습니다. 만약 운동 후에 관절 부위에서 통증이 느껴지거나 열감과 붓기가 느껴지면 얼음 찜질을 해주고 휴식을 취해야 하며 운동 강도를 낮춰야 합니다. 등산이나 계단 오르내리기, 달리기 등은 무릎 관절에 무리가 가는 운동이므로 이미 관절염이 진전된 상태라면 주의해야 합니다. 일상에서도 쪼그려 앉기, 무거운 것 들기 등의 행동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쉽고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좋은 운동은 바로 규칙적인 걷기입니다. 걷기 운동은 근육의 힘을 강화시키고 관절을 유연하게 하며 체중을 조절하는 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특히 걷기는 허벅지의 앞쪽 근육인 넓적다리 내갈래근, 즉 대퇴사두근을 강화해주며 강화된 대퇴사두근은 안정성이 떨어진 무릎 관절을 지지해주어 통증 완화 및 움직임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골관절염이 있는 사람은 주당 1시간, 즉 하루에 단 10분씩만 있어도 골관절염으로 인한 장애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미국 노스웨스턴대 예방의학과 연구팀이 골관절염을 앓고 있는 성인 환자 1,500명 이상의 건강 데이터를 4년간 모니터링해 분석한 결과 일주일에 1시간 정도 적당한 혹은 격렬한 정도의 신체 활동을 하는 사람은 관절염으로 인한 장애 발생 위험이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루 10분 미만에 해당하는 시간 동안 빠르게 걷는 정도의 운동을 하는 것만으로도 이동에 어려움을 겪는 장애가 발생할 위험이 85%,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장애가 발생할 위험이 45% 감소했습니다. 관절염이 상당히 진행되면 편하게 걷는 것은 물론이고 옷 입기나 목욕, 산책, 교차로 건너기 등 지극히 일상적인 행동을 하는데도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물론 이미 이동이나 일상생활에 장애가 발생할 정도로 상태가 진행한 경우에도 인공관절 전치환술 등을 통해 건강 상태가 개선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골관절염으로 활동성이 다소 떨어진 정도의 상태라면 하루에 10분 정도씩 걷는 것으로 퇴행성 관절염의 약화를 지연시키고 정상적인 신체 활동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가족, 친구, 지인과 함께 매일 걷는 시간을 정해놓고 10분 빠른 걸음으로 걷기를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운동이라도 운동량이 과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 중에는 약간의 통증이 느껴질 수 있으나 운동 후 늦어도 약 10분에서 15분 내에는 관절의 불편함과 통증이 사라지는 정도로 운동량을 조절해 시행하고 서서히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무릎 관절염에 독이 되거나 약이 되는 습관도 있습니다. 30분 이상 같은 자세로 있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장시간 양반다리를 하고 있거나 손빨래나 물걸레질을 할 때 쪼그려 앉는 자세는 좋지 않습니다. 장시간 운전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랫동안 서 있는 것, 양반다리로 앉는 자세 등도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한 예로 쪼그리고 앉아서 생활하는 사람은 서 있을 때보다 3배에서 8배 체중이 무릎에 쏠리며 체중이 5kg 늘면 걸을 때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이 20kg로 20kg으로 계단을 오를 때는 35kg로 4에서 7배 증가하게 되어 더욱 부담을 주게 됩니다. 등산은 무릎 관절에 큰 부담을 주는 운동 중에 하나이며 이외에 조깅과 에어로빅, 조기축구, 테니스, 줄넘기 등도 관절 증상을 급격히 약화시킬 수 있으므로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무릎 관절염 증상이 있다면 의자에 앉을 때도 가능한 아픈 다리는 펴고 앉는 것이 권장됩니다. 관절염 초기에 한쪽 무릎에서 증상이 심하게 나타나면 계단을 내려갈 때에는 아픈 다리부터 내려가고 올라갈 때에는 덜 아픈 다리로 딛고 오르는 것이 좋습니다. 흔히 관절에 통증이나 열감이 있고 부으면 전통적으로 따뜻한 찜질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대부분의 경우 단기적으로 따뜻한 찜질보다는 냉찜질이 도움이 됩니다. 환자의 관절 상태에 따라 조금 다를 수는 있으나 처음에는 일단 냉찜질을 먼저 적용해 보길 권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스트레칭 및 운동입니다. 모든 운동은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천천히 시행하시면 됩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노화로 인한 연골 마모가 원인이므로 관절을 원상태로 복구하는 근본적 치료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통증을 완화하고 남아있는 관절의 기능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 더는 진행되지 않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무릎 관절은 평생 사용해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관절에 부담이 가는 행동을 줄이는 게 최선입니다. 건강을 위한다는 생각에 무릎에 무리가 가는 심한 운동을 하거나 무거운 짐을 들고 무릎에 부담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이상으로 퇴행성 관절염 무릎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시립관악노인종합복지관에서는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